안녕하세요. 건강한 남자 건강이야기 뉴맨 윤영록 실장입니다.
실장님, 기습 질문 하나 드릴게요.
네. 아, 또 무서운데요. 또 뭔 질문 하려고?
네. 소변을 보고 있는데 사람이 들어와서 굳이 소변기도 많은데 바로 옆에서 볼일을 본다.
네. 네.
봅니까 안 봅니까?
당연히 무의식적으로 보죠. 뭔 좋은 사람이요. 굳이 소변칸이 여러 개 있는데도 제 옆으로 오는 경우 있잖아요. 그래도 티 안 나게 은근슬쩍 봅니다. 얼마나 대단하길래 한번 내 옆에 와서 소변 보나 하고요. 그런데 이건 왜 물어보세요?
네, 오늘 영상과 관련 있기 때문이죠.
아, 그래요?
네, 실장님, 남자들은 자신의 꽈추 사이즈에 상당히 예민하다던데요.
네. 많이 예민하죠.
진짜 그런가요?
네, 맞아요. 저도 남자니까 제 입장에서 말씀드리자면요. 남자 중에 꽈추 크기에 대해서 예민하지 않은 사람 정말 없을 거예요. 이건 단연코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요. 아까 소변 볼 때라든가 아니면 목욕탕에서요. 뭐 슬쩍 훔쳐보거나 아니면 저 같은 경우는 제 직업상 얼마나 큰 것 좀 대놓고 보는 경우도 있어요.
본능 같은 건가요?
네, 본능입니다. <laughs> 본능적으로요. 남들과 비교하는 것 같아요. 남의 사이즈가요. 얼마나인지 정말 궁금해하기도 하고요. 또 내 거랑 비교했을 때 누가 더 나은지 네, 확인도 해보고 그렇습니다. 내 사이즈가 남들보다 크기가 더 크길 바라고요. 그리고 평균 이상이길 바라고, 소변 볼 때도 덩치는 큰데 막상 겉씨가 생각보다 작은 사람들이 있죠. 그런 사람들 보면은 좀 묘한 쾌감도 들고 내가 왠지 더 승자가 된 그런 기분? 그리고 목욕탕에서 남자들 특징이 있어요. 큰 사람은 이렇게 딱 배 내밀고 떵떵거리면서 활보하고 다니고요. 조금 작은 사람은 우스갯소리지만 저쪽 구석에 쪼그려 앉아서요. 이렇게 조용조용 이렇게 목욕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 약간 쾌감이나 생리감을 느낀다는 말을 들으니까 뭔가 조금 이해는 되는 것 같습니다.
느끼죠? <laughs>
근데 굳이 훔쳐보기까지 해야 됩니까?
아, 훔쳐보다니요. 절대 훔쳐보는 건 아니고요. 화장실에서는 대놓고 보면 좀 티가 나니까 그냥 곁눈질 이렇게 살짝살짝 보고요. 대신 이제 목욕탕이나 이런 데는 다 오픈된 공간이잖아요. 거기서 좀 유심히 이렇게 좀 보고 그렇습니다. 피디님, 여자들도 그렇지 않나요? 특히 가슴이 크고 작고 이런 거에 서로 보잖아요. 그리고 더 크게 보이려고요. 뭐 뽕고라도 넣고, 아니면 또 이렇게 가슴을 본다거나. 여튼 여자들도 그 속옷 사이즈에 따라서 좀 사이즈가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남자들은 달라요. 직접 보거나 해도요, 사이즈를 알 수 없습니다. 왠지, 아, 우리 피디님 여자분이시라서 좀 그렇지만, 남자는요, 발기를 해야 사이즈를 알 수가 있잖아요. 아, 그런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좀 많은 우리 남자들 꽈추 보잖아요. 뭐 소변 볼 때 대충 그 사이즈만 봐도요, 좀 발기됐을 때 어느 정도 크기가 나오겠구나. 네, 이제 그런 걸 좀 본능적으로 뭐 보게 됩니다. 뭐 그런 거죠.
아, 그렇네요. 실제로 남자들의 사이즈를 겉으로는 좀 알 길이 없잖아요.
그렇죠. 실제 남자 사이즈를 알 수 있는 방법, 누가 통계를 내기도 어려운 거죠. 간간히요, 학술지나 인터넷 통계자료 등으로 평균 사이즈 같은 것이 발표되기도 하는데요. 그것도 정답은 아닙니다. 제 직업 특성상 고객분들의 사이즈 관련 상담을 많이 하게 되는데요. 몇몇 고객님들은요, 자신의 사이즈가 평균인지 아닌지에 대해서 물어보는 경우가 좀 많습니다. 저라고 알겠습니까? 제 직업 특성상 여러 고객님들의 그 평균을 저희가 재보잖아요. 대강 보통 길이는요, 11.8cm 정도가 발기됐을 때 평균 길이고요. 사실 굵기가 더 중요한데요. 발기됐을 때 굵기는요, 평균 12cm 정도입니다.
아, 남자 꽈추 사이즈 이거 <laughs> 어떤 기준으로 확인하는지 그냥 줄자로 잽니까?
네. <laughs> 무조건 이제 줄자로 재는 건 아닙니다. 줄자로 재면 한 번에 쉽게 잴 수 있는데요. 길이 같은 경우에는 일반 센치자로 재도 되는데, 센치자가 보통 0.5cm 정도 끝에 나와 있거든요. 최종 잰 사이즈에서 0.5를 더 재시면 되고요. 그리고 굵기 같은 경우는요, 일반 센치자로는 잴 수 없잖아요. 줄자가 없다 한다면 저희 고객님들이 재는 노하우인데요. 굵기 같은 경우는요, 종이라든가 신문지를 얇고 길게 자르거나, 아니면 우리 집안에 보면 끈 같은 거 많죠. 핸드폰 줄도 있고요. 그걸로요, 이 제일 두꺼운 부분을 삥 한 바퀴 감습니다. 그러면 그 줄이나 종이가 만나는 지점이 나오잖아요. 거기를 표시했다가 센치자에다 갖다 펼쳐 보이면 정확하게 여러분들의 사이즈를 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요, 한국 남자의 경우는요, 발기 전과 후가 사이즈 차이가 꽤 있습니다.
와우.
그래서 길이 같은 경우에는요, 몸통과 연결된 부분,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우리 배 위쪽 부분에서 귀두 끝까지 재면 되고요. 치골을 눌러서 재는 게 정석입니다. 그리고 굵기 같은 경우에는요, 내 에서 가장 두꺼운 부분을 재야 하는데요. 자로 잴 수는 없으니까 종이를 찢어서 재거나 아니면 끈 같은 걸로 재서 자에다가 이렇게 대입해 보시면 여러분들의 사이즈가 나올 겁니다.
아, 아까 전에요. 실장님이 길이보다 굵기가 중요하다는 말을 하셨었거든요.
네. 네, 굵기가 더 중요하죠.
굵기가 중요한 이유가 뭔가요?
이건 성의학적으로 접근해야 됩니다. 자, 일반적으로요, 남녀가 관계를 하게 되잖아요. 남성의 음경이 여성의 회음부로 들어가게 되잖아요. 한 연구자료에 의하면요, 여성의 질 길이가 평균적으로 약 9.5cm 정도라고 합니다. 물론 이제 평균이라고 하니까 더 짧은 사람도 있을 테고 좀 더 긴 사람도 있겠죠.
그렇다면 보통 남성의 길이가요, 긴 경우에는 관계시 자꾸 여성의 자궁에 부딪히게 되고요. 반복되면 반복될수록 쾌감보다는요, 통증이 오는 경우가 좀 많게 됩니다. 그러나 굵기의 경우는요, 여성과 관계시에요, 여성의 안쪽을 자극시켜주기 때문에요, 여성의 입장에서는요, 길이보다는 굵기가 더 굵은 걸 선호하게 되는 겁니다. 물론 case by case라고 해가지고요, 사람마다 조금 다릅니다. 근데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요, 네, 굵기가 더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뭔가 전문가처럼 보였나요? <laughs>
<laughs> 그럼 굵기는 중요하고 길이는 크게 중요하지 않다는 건가요?
아니죠. 길어서 나쁠 건 없습니다. 하지만 길이가 평균 이상이라고 가정한다 한다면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건 무조건 굵기라고 봅니다. 굵기를 더 선호해요.
그럼 굵기를 크게 하기 위해서 혹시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예, 있습니다. 정말 다양한 방법이 있는데요. 제 유튜브 영상을 봐도요, 이 꽈추 사이즈를 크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많은 영상을 올려놨어요. 그중 바로 하나가 젤크 운동인데요. 이걸 반드시 추천하는 이유가요, 제가 효과를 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많은 다른 구독자분들도 많이 아시라고요, 제가 젤크 운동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남성분들 꼭 한번 해보세요. 절대 후회하지 않을 운동입니다. 만약에 이것도 하기 싫다, 귀찮다, 시간 없다 하시는 분들은요, 그럼 저희 뉴맨 사용하세요. 효과 많이 보세요. 네, 오늘은요, 남자의 꽈추 사이즈에 대한 여러 가지 궁금증을 말씀드렸는데요. 남자의 사이즈에 대한 고민은요, 크기가 작던 크던 굵던 얇던 남자라면 누구나 하는 고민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시간이 되신다면요, 제가 올려드린 젤크 운동 영상 한번 꼭 봐주세요. 정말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영상도 한번 봐주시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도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 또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요, 아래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친절하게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네, 이상 건강한 남자 건강한 이야기의 뉴맨 윤영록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